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운동은요, 케틀벨을 이용한 운동이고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천십육 년 핫한 아이템 바로 애플힙 만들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동작은요, 바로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란 동작입니다. 데드리프트란 동작은 많이 아시는데요. 아마 케틀벨을 이용한 데드리프트는 조금 생소할 것이고요. 싱글 레그은 말 그대로 다리를 하나 이용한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데드리프트 자세에서 시작을 하실 거고요. 다리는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리신 후에 케틀벨을 다리 사이에 이렇게 무게를 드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뒤로 마신 후 가슴을 펴고 턱을 당기신 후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자세를 보여드리면요. 이때 주의하실 건요, 이렇게 허리가 나오지 않도록 코어에 힘 줘서 힙을 조여주셔서 이 코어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시고, 기본적인 데드리프트는 이 자세에서 천천히 힙을 뒤쪽으로 뺀다는 느낌, 그리고 이 무게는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면서 무게가 엉덩이 쪽으로 간다는 것을 느끼셔야 합니다. 그리고 호흡과 함께 엉덩이 다시 올라오시면서 조여주시면서 처음 자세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면 기본적인 데드리프트 자세이고요. 일단 이 기본적인 데드리프트 자세가 되신 후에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는 말 그대로 다리를 하나를 이용한 자세, 즉 다리를 하나를 띄고, 네, 하나를 띄고 이때 무게는 다리를 띈 쪽 그리고 띈 반대쪽으로 들고 계셔야 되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가장 중요한 거는 코어입니다. 코어의 밸런스가 중요한데 이 동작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동작 중심을 못 잡는 분들은 다리를 땅에 대고 천천히 내려가셔서 힙에다가 무게를 실어주시고 다시 코어에 힘 줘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이 되시는 분들은 천천히 다리를 떼서, 지금 제가 왼쪽을 하기 때문에 균형이 잘 안 잡히는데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가셨다가 중심 잡으면서 천천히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다리를 천천히 들어서 데드리프트 자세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 몸이 약간 흔들려도 괜찮으시니까요. 끝까지 내려가셨다가 천천히 호흡과 함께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반대쪽. 손을 이렇게 뻗으실 경우에는요, 조금 더 중심을 잡는데 도움이 되니까 손을 이용해서 중심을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내려가고 호흡과 함께 올라와서 가장 포인트는 이 힙, 그리고 이 하체 아래쪽까지 자극이 오시니까요. 여러분 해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의 모티베였습니다. 모티베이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